한 시간 기도 성경 열 장 읽기 묵상 힘이 됩니다. 할렐루야. 사무엘하 십팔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 좋은 소식만 전하는 자. 행복을 생각하는 월요일입니다. 다른 사람의 행복을 생각하는 사람은 자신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다른 사람의 행복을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다양한 방법 중에 하나는 말입니다. 말. 혀는 지체 중에서 작지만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할 수도 있고 울적하게 할 수도 있지요. 작은 불이 큰 산을 태울 수 있는 것처럼 몇 마디 말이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행복을 만들어줌으로 자기 행복을 누리려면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입술이 되어야 합니다. 사람은 어떤 말을 듣느냐에 따라 마음이 행복할 수도 있고 마음이 슬플 수도 있는 겁니다. 좋은 소식을 들으면 기쁘고 행복하겠지만 나쁜 소식을 들으면 울적하고 속이 상하겠지요. 다른 사람을 울적하게 하지 아니하려면 나쁜 소식은 될 수 있는 대로 전하지 말고 좋은 소식만 전해야 합니다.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 다윗은 왕궁에서 도피하였지요. 다윗의 군대와 압살롬의 군대 사이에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반역의 군대를 진압하지 못하면 다윗과 다윗의 군대는 진멸될 수밖에 없는 전쟁이었습니다. 감사하게도 하나님의 은혜로 다윗의 군대가 승리하고 반역을 한 압살롬은 큰 나무에 머리가 매달려 힘을 잃어갈 때 요압 장군이 죽였지요. 다윗의 군대가 승리한 것은 좋은 소식이지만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죽은 것은 다윗에게 슬픔의 소식입니다. 반역군을 진압했다는 좋은 소식과 다윗의 아들이 죽었다는 슬픔의 소식을 누군가는 다윗에게 보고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독 제사장의 아들인 아히마아스가 다윗에게 달려가 보고하겠다고 요압 장군에게 말하니 요압 장군은 압살롬의 죽은 소식을 전하는 것은 다윗에게 슬프니 가지 말라고 하면서 구스 사람을 다윗에게 보내 보고하게 합니다. 아히마아스가 다윗에게 소식을 전하기를 계속 간청하자 요압 장군은 마지못해 그를 다윗에게 보내지요. 아히마아스는 지름길을 통해 구스 사람보다 먼저 다윗에게 달려갑니다. 멀리서 아히마아스가 달려오는 것을 보고 다윗은 좋은 소식을 기다렸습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파수꾼이 이르되 내가 보기에 앞선 사람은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의 달음질과 같습니다. 왕이 이르되 그는 좋은 사람이니 좋은 소식을 가져오리라. 그는 좋은 사람이니 좋은 소식을 가져올 것이다.
아히마아스는 좋은 사람이기에 좋은 소식을 가져올 것이라고 다윗은 기대하였습니다. 좋은 사람은 좋은 소식을 전하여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듭니다. 아히마아스는 하나님께서 왕을 대적하는 자들을 넘겨주셨다고 보고하니 다윗은 자기의 아들 압살롬의 소식을 물었습니다. 아히마아스는 사실 모든 것을 알고 있지만 자기가 달려올 때는 사람들이 소동하는 것만 보았고 무슨 일인지는 알지 못한다고 하면서 나쁜 소식은 전하지 않았습니다. 울적하고 속상하는 일을 보아도 보지 않는 자처럼 침묵한 것이죠. 다른 사람이 아파하고 힘들게 하는 일이라면 알아도 알지 못하는 것처럼 침묵함이 좋은 사람의 특징 아니겠습니까? 뒤이어 달려온 구스 사람은 왕을 대적하는 모든 원수를 여호와께서 갚으셨다고 다윗에게 보고하였고, 역시 다윗은 압살롬에 대해서 물어보았습니다. 구스 사람은 왕을 대적하는 모든 자들이 압살롬과 같이 되기를 원한다고 하면서 비참하게 죽은 사실을 그대로 보고하였습니다. 다윗은 전쟁에서 승리한 것은 기뻤지만 사랑하는 아들이 죽은 것으로 인하여 마음이 아파 큰 슬픔에 빠집니다. 똑같은 것을 보았지만 좋은 사람은 좋은 소식만 전하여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하지만 어떤 사람은 생각 없이 말을 하여 다른 사람을 울적하고 슬프게 합니다. 생각나는 대로 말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입장을 생각하면서 말을 잘하면 나도 행복하고 다른 사람도 행복하지요. 좋은 소식만 전하여 행복을 만드는 좋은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지혜를 주소서. 말을 잘하는 지혜를 주소서. 좋은 소식만 전하는 좋은 일꾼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나도 행복하고 다른 사람도 행복을 만드는 좋은 소식을 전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가장 좋은 소식인 예수님의 복음도 전하겠습니다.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좋은 소식만 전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둘째, 성령으로 충만하여 복음의 증인이 되게 하소서. 찬송은 백팔십오 장 이 기쁜 소식을 하나님 경외합시다. 잘 될 것입니다. 아멘.